안녕하세요, 솔향 산행입니다. 예, 오늘 또 변함없이 이렇게 산행을 왔어요. 산행을 왔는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멋진 몇, 멋진 변으로 갈지 단엽으로 갈지는 지금 모르고 일단은 멋진 거를 산채를 했습니다. 이건 우리 구독자님이 산채한 건데 아주 입이 터집니다. 터져. 다 입이 다 터질 정도로 입이 깡깡해요. 제가 한번 조금 더 키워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잎이 끄트리가 끄트리가 이렇게 다 갈라집니다. 잎이 끄트리가
이거 뭔데 이거 뭐 있어 떨어져 없을까 이거? 이 갖다 준 거라가.
잎이 이렇게 끄트리가 다 갈라질 정도로 잎이 캉캉해요. 잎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 이제 촉수가 이 동자묘에서 신화를 두 개를 두 개를 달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자요, 두 개를 달았죠. 아주 종자가 좋아 보입니다. 한번 배양해 보면 누구 말대로 두화변 두화변 했는데 두화변으로 갈지 단엽으로 갈지 장단엽으로 갈지 그건 모릅니다. 잎이 잎이 탱탱해서 이렇게 갈라질 정도로 잎이 탱탱합니다.
목란이라고.
잎이 이렇게 탱탱해서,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잎이 아주 좋습니다.
아, 이거보다 더 시커먼데요?
잎이 이렇게 빽 놀러가고, 그리고 또 얘가 그 옆이 형제입니다. 얘가요, 봐보세요. 목대는 볼펜자루 많습니다. <laughs> 목대는 볼펜자루 많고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목대 아주 기대가 됩니다.
다 준 거라.
얘도 얘도 기대가 되는데 이제 올 신화를 한번 받아봐야죠. 제대로 제대로 신화를 받아봐야 되고, 예, 이건 제가 산채한 게 아닙니다. 제가 산채한 것이 아니고 우리 구독자님이 <laughs> 산채한 겁니다. 그리고 삼반 하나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그 옆에서 그 옆에서 이렇게 삼반을 이렇게 하나 산채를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막 필요한 거 다 벌어져.
이렇게 보시면 <laughs> 잘 안 보이네요. 아, 이렇게만 잘 보이죠? 예, 이렇게만 잘 보입니다. 근데 삼반이 얘는 딱 이제 지금 이제 탄력을 받으면 이제 잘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나무가 이렇게 있어 가지고 잘 더 안 보이는데요. 어, 그래갖고 오늘 산행은 이제 그 <clears throat> 산행은 이제 세 분이 왔는데, 에, 오늘은 세 분이서 산행을 해가지고 좀 이제 간식 좀 먹고 또 에, 산행을 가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간식 좀 먹고. 이게 제가 이 핸드폰을 켤 적이 제가 잘못해 가지고 핸드폰이 잘 되지를 말을 안 듣네요. 지금 얘를 캘 때 색상을 넣어 갖고 했어야 되는데 색상을 안 넣고 해가지고 제대로 되질 않아요. 이렇게 삼반 이렇게 살짝 물었습니다. <laughs> 아주 보기도 용케 잘 봤죠. 요 정도, 요 정도에서 보기도 잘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문제는 얘가 아주 얘가 기대되죠. 얘가 기대됩니다. 볼펜보다도 더 큽니다. 얘가 이렇게 보시면, 에, 지금 볼펜보다도 목대는, 목대는 볼펜보다도 더 크고 지 손가락만 씁니다. 목대가 그렇게 커요. 거기에서 신화가 두 개가 이렇게 붙었죠. 아주 기가 막힙니다. 지금 이치상으로 제가 잘 이렇게 잡, 잡히질 않아서 그런데, 이렇게 보면 잎도, 잎도 이렇게 다 갈라질 정도로 잎도 캉캉하고, 이렇게 보시면 잎이 다 갈라집니다. 다 그렇습니다. 잎이. 그래서 한번 배양해 볼 만한 난초 같네요. 아주 멋집니다. <laughs> 이것은 우리 구독자님이 멀리서 와가지고, 에, 산채를 이제 또 내일서부터 농사일을 한다고 마지막으로 한번 산채 하자고 그래서 <laughs> 오늘, 오늘 산채 왔습니다. 저도 이제 내일서부터는 산채를 못하고 저도 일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몇 분이 오셔가지고 같이 산행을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얘도 거기서 옆에서 같이 뜬 건데 얘도 볼펜만 씁니다. 예. 볼펜처럼 생강근입니다. 얘도 동자묘 생강근인데 아주 기대가 됩니다. 얘도 <laughs> 제가 내년에 내년에 얘가 올 신화 받으면 내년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얘도. 그럼 우리 구독자님 늘 건강하시고 내일 모레 이틀 동안 산에 가셔서 대박 펑펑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